보물! 아무도 모르는 숲의 친구들이 코 아저씨의 느티나무 아래에 모여 있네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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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묘한 분위기가 풍기는 피리란 말이야. 그렇지 않니? 아저씨, 한번 불어주세요. <laughs> 어, 그럴까? 그런데 이 피리를 불면 정말 신기한 일이 생기거든. 궁금하지? 불어보고 싶지. 오, 어, 두다가 어, 한번 불어보. <laughs> <laughs> 무슨 소리? 저 피리는 음? 이 스캔님 거라고. 음, 그런 게 어딨어? 우다, 음, 넌 피리 풀 줄도 모르잖아. <웃음> 아니야. 아니야. <웃음> 어허, 저런 친구들끼리 <laughs> 싸우면 안 돼요. 너희 둘다이 피리가 갖고 싶다면, 자, <laughs> 아저씨가 여기에 램프 뚜껑을 두고 왔어요. 여긴 오아시스네. 오아시스? 응, 오아시스는 사막에 있는 샘물 같은 거야. 사막에 있는 웅덩이에 물이 고인 거지. 아, 그곳에서 뚜껑을 찾아오면 이 필이랑 바꾸도록 하지. 응, 좋았어. 당장 출발이다! 두다, 어, 어, 비타는안 돼. 사막에 바퀴가 또 빠질지도 모른다고. 응. 그럼 이걸 타고 다녀오렴. 모래 위에서도 쌩쌩 달리는 자동차란다. 어때 어때? 멋지지? 타보고 싶지? 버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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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 <웃음> 이건 내거야 <laughs> 이건 사막 경주용 자동차잖아. 넌내거야 <laughs> 아휴, <laughs> <laughs> <어휴>, 한심하긴. <laughs> 사막에선 풀이 난 곳을 오, 오. 찾으면 오아시스 오. 쉽게 찾을 수 있지. 응? 제법인데? 우린 까부가 있으니 걱정 없어. 아, 저, 아. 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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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전 성공! 어. 넌 이제 스캣이야으이야히다스케이까 <laughs> 내리고 벌써 출발했어! 뭐라고? 어? 다다! 어? 우리도 얼른 가자! 어? 비기 포기! 어? 얼른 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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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고 보자, 스캔! 어? 대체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그래? 좋았어! <laughs> 이럼 <이런>, 못 따라오겠지? <웃음> <웃음> 어, 오, 다다! 어! 이쪽! 이쪽! <laughs> 표지판이 있었네! <laughs> 어디 갔지? 아저씨, 애들 못 보셨어요? 아이들은 사막의 램프 뚜껑을 찾으러 갔단다. 사막의 램프요? 오호, 사막의 램프에 대해 들어보겠니? 아, 좀 별로해. 그때가 아주 아주 오래 전이었지. <laughs> 난 사막에서 길을 잃고 헤매고 있었단다. <laughs> 너무 더워. <laughs> 마침 나한테는 소원을 들어준다는 램프가 있었어. 하지만 그게 진짜인지는 알수 없었지. 수리수리 마술리 살려주세요. 물 물을 마시고 싶어요. 제발. 에, 에이, 뭐야 가짜였잖아. 아, 이 소리는 아, 으아, 으아, 으아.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바로 그곳에 오아시스가 있어서 램프가 소원을 들어준 거지. 난 마음껏 물을 마시고 겨우 기운을 차렸어. 그리고 멋쟁이 사진기로 이 사진을 찍었단다. 그때 실수로 오아시스의 램프 뚜껑을 놓고 왔는데 그 이후로 다시는 찾을 수가 없었단다. 하지만 도다와 스케이라면이 램프 뚜껑을 분명히 찾을 수 있을 거야. 그렇지? 얘, 얘 어디 가니? 응? 아무래도 길을 잘못든것 같아. 어어어어 저기 어, 어? 오아시스가 있어. 음. 오아시스? 음. 음. 응? 어디? 어? 사막밖에 없는데. 어 다다, 어 버블, 어 저기 오아시스. 어 얼른 가자. 두다, 지금 신기들 어, 보는 거야. 아, 주, 정신 차려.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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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안 되겠다. 다시 힘내서 가자, 드다. 응! 음. 오아시스야! 기다려라! 가보 이런 데를 지름길이라고 가르쳐 주면 어떡해! 가만있어 봐. 선인장이 이런 모양으로 있다는 건저 방향에 분명 오아시스가 있다는 증거야. 뭐라고? 확실하다니까. 에? 저쪽으로 가야 해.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피기나 포기를 데려오는 건데.

여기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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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무슨 일이야? <laughs> 우와 오아시스다! 와 오아시스 빠진. 저기 램프. 거라고. <laughs> 아저씨 여기요. <웃음> <웃음> 어, 뚜껑이 딱 맞아. 오, 정말 내가 찾던 뚜껑이야. 자. 물물교환 <웃음> 성공. <웃음> 야 스켈기 반지쟁이한 지금 무슨. 먼저 가져오기만 하면 이기는 거라고. <laughs> 뚜껑은 우리가 먼저 찾았어요. <laughs> 그래도 약속은 약속이니 아저씨도 어? 어쩔 수가 없구나. 어? 야호! 아저씨 받으세요. 어? 이게 뭐니? 오아시스 물을 떠왔어요. 물이 시원해 보여서요. 오! 아, 바로 이 맛이야. 고맙다 두다야. <웃음> <웃음> 물을 줬으니 두다에게도 <laughs> 멋쟁이 사진기를 줄게. <laughs> 물물교환 성공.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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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뛸까? 흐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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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번 불볼까 자 보물은 친구들과의 신나는 추억이었네요. 여러분은 어떤 보물을 선택할 건가요?